니 연탄 공장에 취직하고 왔나? 아휴, 어디서 이씨 그무 고치고 왔나? 아이고, 딱지. 아이고. 벌레등 반대로 누워야 딱지 반대로. 여기가 시커멓네. 그래. 아, 잘 누웠어. 그래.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, 어디서 이씨 그 진짜. 요즘 또 연탄 사는 집 있나? 어, 그래 시커매. 시커먼 게 잘 안 진다. 어? 여기, 여기, 여기. 안 진다. 안 진다. 너무 시커매서 안 지니. 뭐가 이리 시커매? 진짜 연탄 묻히고 왔나? 음. 꼬리가, 아이고. 너무 시커매라. 너무 시커매. 꼬리. <laughs> 꼬리 아니까 그 카메라 보고 있나? <laughs> 어, 진짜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네. 어? 어, 꼬리야. 니 사람 같다. 어.
누구 전남이가? 아니, 누리네. 누리 지금 뭐해? 어, 꼬리야. 어, 어, 니 쪽에 카메라 보는 니를 찍고 싶다, 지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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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좀 마라. 와, 나 웃겨 죽겠네, 꼬리. 와, 와, 뚫어져라 쳐다보네, 니. 됐다. 어느 정도 쳤다. 아이고, 이제 됐다. 말라보고 또 내일 또 닦자. 꼬리야. 여기서 보니까 다리 보이지? 신기하지? 어? 신기하지? <laughs> 와, 와, 니 두 발로 서가지고 진짜 너무 열심히 쳐다보더라. 음. 나중에 니한테 카메라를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, 그래. 어. 에, 마르고 난 이제 내일 다시 보자. 다시 닦자. 아, 누리 뭐해? 누리 니 커서 뭐해?